할렐루야. 네, 한 해 동안 새벽 기도하시느라고, 한 해가 아니죠, 한 주 동안 <laughs> 새벽 기도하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서로 축복하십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clears throat> 행복합니다. 시편 35편은 다윗의 시라 그렇게 되어져 있죠. 무슨 배경과 어떤 사건이 연유가 돼서 시와 찬양이 나왔는지는 모릅니다만은 전체 분위기를 쭉 이렇게 살펴봤을 때 다윗이 지금 너무나 지금 속상한 일을 겪어요. 그 속상한 일이 속상한 감정으로 끝나지 않고 마치 배신당한 것처럼, 살면서 여러분 그런 일을 당할 때 얼마나 답답하기도 하고 괴롭기도 하고, 이게 멀리 있는 사람이 나를 해코지하고 나를 속을 뒤집어 놓는 것은 좀 이해가 돼요. 왜? 원래 그러니까. 근데 가장 가까운 사람, 친한 사람, 의지한 사람, 늘 바라보는 사람이 사실 나는 그렇게 안 했는데 어떻게 내 생각과 내 마음과 행동하고는 정반대로, 그런 경우를 가리켜서 등에다가 뭘 꽂는다고 그래요? 예, 좀 속상한 말로 비수를 꽂는다 그러잖아요. 그런 일을 지금 다윗이 겪은 거예요. 다윗만 그런 일을 겪는 것이 아니라 살면서 그런 일들을 흔하게 흔하게 겪으면 안 되겠지만은 그런 일들을 우리들이 겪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 과연 우리는 어떻게 할까? 거기에 대한 성서적인 답을 시편 35편이 우리에게 줍니다. 여러분 축복합니다. 살면서 배신 당하지도 마시고요, 배신하지도 마시고요. 그런 인생을 사는 게 복이잖아요. 또 하나, 억울한 일 당하지도 마시고요, 억울한 일 누구에게 시키지도 마시고요. 여러분, 그렇게 사는 것이 행복한 인생 아닌가요? 근데 만약에 내가 의도하지 않았지만 그런 억울한 일을 당하고 배신을 당했을 때 과연 어떻게 할 것이냐 이 말이에요. 특히 다윗은 이 일 때문에 지금 법정에 서 있습니다. 그래서 1절에 다툰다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죠. 싸운다고 하는 그 단어는 서로 그냥 치고받고 싸우고 다투는 그것이 아니라 법정에서 지금 소송이 걸린 거예요. 이제 그런 속에서 다윗은 자신의 억울한 것, 배신적인 상황을 어떻게 지금 해결하고 있는가? 가장 중요한 것은 1절입니다. 뭐냐면 하나님, 하나님, 내가 안 싸울 테니까 하나님이 대신 싸워주세요. 내가 법정에 가서 막 나를 변호하고 난 아니라고, 응? 난 억울하다고, 난 지금 누명을 쓴 거라고, 난 지금 음모론의 희생자라고, 내가 거기 가서 변호하고 변명하고 나 그거 안 하겠습니다. 대신 하나님이 해주세요. 하나님이 대신 가셔가지고, 하나님이 나 아시잖아요. 내가 그 일에 전혀 관여하지 않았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아시잖아요. 여러분, 나의 깊은 속사정을 누가 알까? 하나님 아시잖아요. 그러니 하나님이 대신 그 법정에 가셔서 다툴 필요하면 다투기도 하시고, 싸워야 될 것 같으면 하나님이 싸워주시고, 내가 싸우는 거하고 하나님이 싸우는 거하고 누가 승산이 클까요? <laughs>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이게 믿음의 사람이 갖는 영적 태도라고 하는 거예요. 모든 일들을 다 내가 해결하려고 그러면 해결이 되지도 않고, 또 하나 그 해결을 위해서 몸부림치는 순간 내가 망가져요. 근데 그 일 앞에 하나님께 아뢰면서 하나님이 해주세요. 하나님이 해주세요. 여러분, 이것은 직무유기가 아닙니다. 믿음 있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영적 행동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은 내 인생에 간섭해 들어오시고, 그에 대한 믿음이 철저하지 않으면 그거요, 불안해서 자기가 다 하려고 덤벼들지 그것을 하나님 앞에 못 맡겨요. 근데 믿음 있는 사람, 나는 가만히 있는 것 같아도 하나님은 일을 하신다. 여호와께서 일하시니 내가 일을 한다. 이게 주께서 말씀하신 내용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교회 오실 때마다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뭐냐면 내가 교회를 위해서 일한다. 여러분, 일하는 것 같아도요, 교회는 왜 오는가? 은혜 받기 위해서 오는 거예요. 교회는 왜 오는가? 예수님 말씀 먹기 위해서 오는 거예요. 교회는 왜 오는가? 하나님 만나기 위해서 오는 거예요. 이 가장 중요한 교회 오는 목적이 흐려지면 그때부터 영적으로 완전히 힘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에 참여할 때마다 꼭 그렇게 기도하세요. 하나님, 오늘도 저 주의 종을 통해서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 뭐예요? 다른 사람에게 말씀을 하기도 하지만 중요한 것은 내가 은혜 받아야 되잖아. 내가 말씀 먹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꼭 그렇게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오늘 나한테 주시는 말씀이 뭐예요? 나 그 말씀 먹고 갈래요. 나 그 말씀 은혜 받고 갈래요. 그래서 다윗은 기도를 통해서 자기의 억울하고 배신당하는 그 상황 속에서 자기가 뒤로 빠지고 그 자리에 하나님이 계시도록. 여러분, 이게 기도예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지금 다윗이 어떤 상황이냐면 15절에 보시면 여기 이제 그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잖아요. 15절에 11절에 누가 등장을 하느냐면 불의한 증인들이 등장해요. 그래서 이제 법정에서 이루어진 내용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불의한 증인이라고 하는 것은 무자비한 증인들이 법정에 딱 이렇게 서서 이 다윗이 하지도 않는 일을 가지고 계속 지금 옆에서 막 그 증인을 서는 거예요. 저 사람이 저랬다고, 저 사람이 저랬다고, 저 사람이 이 사람 돈 띄어먹었다고, 저 다윗이 이런 일을 꾸몄다고. 그러니까 다윗의 입장으로서는 전혀 여기 11절에 그러잖아요. 난 알지도 못하는 일이었다. 그러니 그런 법정에 서 있는 다윗의 심정이 참 속으로 얼마나 분통이 터지기도 하고, 어떻게 저 친구가 나한테 저렇게 말할 수 있을까? 속상하기도 하고. 이제 그런 증인들이 막 옆에서 다윗을 막 손가락질하고 재판장에게 지금 그런 상태거든요. 근데 여기에 12절에 보시면 다윗은 선을 베풀어 줬는데 그 선을 무엇으로 갚아줬는가? 악으로 갚아줬어요. 근데 이제 13절 말씀에 무슨 고백이 나오느냐면 그들이 병들었을 때 다윗은 어떻게 처신했는가? 여러분 보세요. 나를 아주 힘들게 하는 사람이 곤경에 빠졌어. 그러면 속으로 어떤 마음이 들까요? 고소하다. 그렇지. 하나님 살아계시지. 참기름보다도 더 고소하다. 으따 좋다. 역시 하나님 살아계셔. 그 생각이 들 수 있는 마음이 더 많잖아요. 근데 다윗은 어떻게 했느냐면 그들이 병들었을 때 베옷을 입고 금식하면서 그를 위하여 기도해 줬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아멘은 할 수 있을지 몰라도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볼까요? 어떤 사람이 나를 이상하게 막 모함을 해서 어떤 코너에 나를 집어넣었어요. 그래서 그 때문에 경제적으로 너무 많은 손해를 받고 가정적으로도 그 때문에 계속 그냥 부부지간에 그 문제만 나오면 서로 다투게 되고 싸우게 되고, 그러니까 집안의 어떤 그 분위기의 원인 제공자가 그 사람이란 말이죠. 근데 어떻게 할 수도 없고 하자니 그렇고 안 하자니 그렇고 그러고 있는데 갑자기 그 사람이 교통사고 나가지고 병원에 입원해 버렸대야.
그러면 여러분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들까요? 야, 하나님은 살아계셔. 하나님은 나를 참 내가 갚아주고 싶었는데 나 된통 당해라. 그냥 중환자실에 들어가가지고 6개월 동안 누워 자빠져 있어라. 그냥 그런 마음이 속으로 들어요, 안 들어요? 정직해 주어서 고마워요. 누구나 다 그래요. 그 감정 갖는 것은 뭐라 말할 수 없어요. 근데 다윗이 그런 속에서 그 사람이 병들었다 이거예요. 근데 그 사람을 위해서 베옷을 입고, 베옷은 최고의 슬픔의 현장에서 입는 옷이 베옷이에요. 그리고 이 그를 위해서 금식까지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를 위해서 막 기도를 해주어요. 근데 그 다음 절에 보시면 거기서 끝나지 않거든요. 14절에 보시면 내가 나의 친구와 형제에게 하는 것처럼 그들에게 행하였으며, 그 다음에 거기서 끝나지 않아요. 내가 몸을 굽히고 슬퍼하기를 어머니를 곡함같이 하였도다. 어머니 돌아가신 것처럼 내가 그렇게 막 슬퍼할 정도로 그 사람이 병들어 있는 그것을 괴로워하면서 막 하나님 앞에 기도한 거예요. 여러분, 그런 기도가 쉬운 기도가 아니에요. 자식을 위한 기도는 하지 말라고 그래도 해요. 그러나 왼수 같은 사람을 위하여 진심으로 기도할 수 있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 성령이 역사하지 않으면 그 기도 못 나갑니다. 근데 다윗이 그 기도를 한 거예요. 그 기도를 했는데 여기 오늘 설교 제목에도 그렇게 했습니다만 13절에 그 기도가 누구에게 돌아왔는가? 다윗에게 도로 돌아와 버렸어. 우리말 성경하고요, 영어 성경하고 조금 달라요. 그 기도가 다윗이 불의한 증인을 했던 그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했는데 그 기도가 다윗에게 그냥 리턴 됐다 이 말이에요. 그냥 돌아왔어요. 돌아왔는데 그냥 돌아온 것이 어떤 결과인가? 응답되지 않아서 그 기도가 다윗에게 돌아와 버렸다 이 말이에요. 영어 성경이 훨씬 더 원문의 내용을 잘 이해하기 쉽게 해놨어요. 우리말 성경은 그냥 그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다 그렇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읽는 순간, 아 그래? 그럼 그 기도가 그냥 나한테 왔나 보다. 그래서 그 기도를 그를 위해서 막 기도해 줬는데 그 기도가 응답으로 나한테 왔나 보다, 그렇게 이제 해석할 수 있는데 그런 내용이 아니라 다윗이 그를 위해서 막 축복하고 병 낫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래서 나름대로 하나님 앞에 금식도 하면서 철저하게 엎드려서 기도했는데 그 기도가 그 사람에게 응답이 안 됐어. 응답이 안 되니까 그 기도를 한 다윗에게 그대로 기도가 오더라 이 말이에요. 자, 그러면 누가 수지 맞았어요? 다윗이죠.
그 사람의 응답이 안 됐다는 이야기는 그 기도가 그 사람에게 응답되지 못할 만한 이유가 그에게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응답되지 못한 그 기도가 결국 다윗에게 왔어요. 자, 그러면 다윗이 그를 위해서 기도했던 그 복을 누가 받을까요? 다윗이 받는 거예요. 다윗이. 따라서 한번 하실까요? 기도는 손해보는 법이 없다. 여러분, 기도는 손해보지 않아요. 마태복음 10장 11절 12절에 보시면 어느 집을 가든지 예수님이 하라고 하는 인사법이 하나 있습니다. 그 집을 위하여 평안하기를, 평안하기를. 그걸 히브리 말로 말하면 샬롬이에요. 헬라 말로 말하면 에이레네네라고 하는 말이거든요. 어느 집을 들어가든지 그 집에 하나님, 이 집 하나님의 복 받아서 편안하게 해주세요. 그런 말이에요. 어느 집을 가든지 우리 식으로 말하면 이 집이 예수님 잘 믿어서 살림 복 받게 해주세요. 이 집이 복동이 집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 살림꾼 집이 되게 해주세요. 그게 기도하라고 하는 거예요. 어느 집을 가든지 거기에 조건이 붙어 있지 않아요. 성광교회 교인 집에만 가면 그 기도하고 남의 집 가서는 절대로 하지 마. 그런 거 아니에요. 우리 교회 교인은 다 그렇게 축복을 하고 남의 교회 교인은 저주하고, 그게 절대로 아니에요. 어느 집이에요. 어느 집이든지, 예수를 믿는 집이든 그렇지 않는 집이든지 어느 집을 들어가든지 그 집이 평안하기를 위하여 빌어라. 그 다음에 중요합니다. 만약에 그 집이 너희가 빈 그 평안을 받을 만하면 그 집에 머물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 도로 오리라. 여러분, 기도는 부메랑입니다. 그 기도를 해서 그 축복을 받을 만하면 여러분들이 기도한 그분이 그 복을 받아요. 왜요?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 사람이 그 복이 갈 만한 그 사람이라면 여러분들의 축복 기도가 그분에게 그대로 임합니다. 기도는 땅에 떨어지는 법이 없어요. 그런데 만약에 그가 여러분들이 그를 위하여 한 그 기도가 응답받지 못할 분이라면 여러분이 빈 그 축복의 기도가 여러분에게 돌아옵니다. 오늘 다윗은 그걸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대표적인 케이스를 누구를 들 수 있겠는가? 요셉을 들 수 있습니다. 요셉이 틴에이저 시절에 17살 되거든요. 여러분, 17살 가장 럭비공 같은 그런 시기 아닙니까?
대개 이제 teenager라고 그래가지고 13, 13살부터 영어 단어의 숫자를 계산할 때 13살부터 13 그래요. 13. 그 다음에 14살을 14, 그 다음에 15살을 15, 16, 17, 18, 그 다음에 19 그래요. 그래서 13살부터 19살까지를 teenager라고 그래요. 그때가 이제 중고등부 아이들이 사춘기를 겪어요. 근데 이게 지금은 너무 빨라져가지고 이게 초등학교 학생도 사춘기를 겪고 어떤 친구에는 영아부에서도 사춘기를 겪네요. 세상에 어떻게 되려고 그러나 모르겠어요. 어쨌든 사춘기는 빨리 겪는 게 좋죠. 지나가는 게 좋아요. 근데 이 사춘기에 접어든 나이가 바로 그 teenager인데 요셉이 17살이란 말이에요. 그때나 지금이나 사람은 사람이거든요. 감정과 신체적인 변화를 통한 그 소용돌이 치는 기회는 누구나 다 똑같은 거예요. 표현만 다를 뿐이죠. 그래서 7살 때인데 이 요셉이 누구로부터 배신을 당했는가? 형제입니다. 배다른 형제이지만 한 식구잖아요. 아버지가 같으니까. 그런데 그 형제가 요셉을 어떻게 해요? 팔아먹어버려요. 이게 가장 가까운 사람이 배신을 때리면 가장 상처가 깊어요. 어떻게 이럴 수 있는가? 왜? 이해가 안 되니까. 이게 이해가 되면 어떤 문제든지 딱 어느 정도 떨어진 자리에서 바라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해가만 되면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힘도 생겨요. 근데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어떻게 아버지가 나한테? 어떻게 자식놈이 부모한테? 여러분 이해가 됩니까? 어떻게 형제가 같은 형제끼리? 어떻게 누나가 나한테? 여러분 그런 관계 속에서는요, 이 상처가 너무 깊어서 이해도 안 되고 그 상처 때문에 평생을 앓이를 해요. 요셉이 그랬어요. 그래서 형제의 배신 때문에 그 때문에 요셉이 그때부터 13년 동안 죽을 고생을 해요. 노예로 팔려가서 뭐 완전히 종노릇을 하잖아요. 그리고 보디발의 아내, 와, 세상에 무슨 놈의 여자가 거짓 고소를 해서 일은 지가 꾸며놓고, 지가라고 그래서 미안하지만 그렇게밖에는 표현할 수 있는 말이 없어요. 일은 지가 다 꾸며놓고 그러고 나서 이 요셉을 성추행범으로 자기 남편한테 그냥 거짓 말을 꾸며가지고 결국 그 때문에 누명을 쓰고 요셉이 감옥에 쳐들어가잖아요. 그런 시절을 요셉이 13년 동안을 지냅니다. 그 13년의 세월을 지내면서 요셉이 견딜 수 있었던 것은 두 가지예요. 첫째, 하나님이 주신 어린 시절의 꿈.
그것 때문에 요셉은 견딜 수가 있었어요. 두 번째, 그런 상황 속에서 요셉이 견딜 수 있는 힘이 뭐였을까? 하나님과의 소통이에요. 숨통이 터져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과 소통하고 숨통이 터지는 것을 기도라고 그래요. 요셉은 기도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견딜 수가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힘들어도요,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꿈이 있으면 사람은 견딜 수 있어요. 두 번째, 하나님과의 소통이 이루어지면 사람은 견딜 수 있어요. 그래서 기도만 되면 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이제 요셉이 13년의 세월을 지나잖아요. 결국 우리는 결론을 압니다. 요셉이 애굽에 어디까지 올라가요? 2인자까지. 그래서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이 너무 귀한 살림의 역사를 하나님이 이루시잖아요. 창세기 50장에 요셉은 참 멋진 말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형제들에게 했던 말이죠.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했으나, 당신들은 나를 죽이려 했으나 하나님이 나를 당신들을 살리기 위하여 앞서 보내셨습니다. 여러분, 이게 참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이고 축복입니다. 사람들은 나를 죽이려 하지만 하나님은 나를 살리셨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당신들이 그 해하려고 하는 것을 선으로 바꾸셨습니다. 여러분, 이게 기도에 대한 놀라운 역사입니다. 그 기도가 형제들의 응답이 되지 않으니까 요셉에게 응답이 돼서 그 기도가 요셉에게 돌아온 거예요. 그래서 요셉이 그 복을 받은 거예요. 여러분, 어느 기도든지 저주성 기도는 절대로 하지 마세요. 왜 그런 줄 알아요? 여러분, 그런 기도는 절대로 하지 마세요. 절대라는 말을 표현을 써서 미안합니다만은, 왜 우리는 절대라는 말을 쓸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니까. 그러나 그 정도로 강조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저주성 기도가 그 사람에게 임하면 모르지만 임하지 않으면 그 기도가 누구에게 와요? 나한테 와요. 그러니까 그 기도는 안 하셔야 돼요. 어쨌든 하나님 앞에 그분이 잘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그분이 일어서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그분이 하나님 복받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그래서 그분이 받을 만하면 여러분이 드린 그 기도가 그에게 갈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나한테 오니까 이래도 감사 저래도 감사. 그렇죠? 그래서 기도를 통해서 손해보는 일은 하지 마세요. 가끔 가다 보면 그래요. 강대상에서 막 저주성 저기를 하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 나 그런 목사님들의 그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섬찟해요. 저 뒷감당을 어떻게 하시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아시겠죠? 오늘 그것을 우리 다윗을 통해서 우리가 성령님이 이렇게 분명히 가르쳐 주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 가셔서 달리셔서 가상칠언을 하시잖아요. 가장 먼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하신 말씀이 뭐예요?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들은 저들이 하는 행동에 대한 의미를 모르고 있습니다. 그 기도 하셨죠? 자, 그러면 예수님이 그 기도를 했을 때 그 기도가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바로 응답이 됐습니까? 응답 안 됐죠. 예수님의 그 가상칠언의 첫마디의 그 기도가 바로 역사가 나타나서 거기 있는 사람들이 막 회개하고, 아, 그렇구나, 우리가 지금 너무 큰 죄를 범하고 있구나. 로마의 군병들이 푹푹푹 쓰러지면서 막 통성기도하고 회개하고 주여 하면서 막 하나님 앞에 떼굴떼굴 굴면서 그런 역사가 나타났어요? 아니잖아요. 그러면 그 예수님의 그 기도가 땅에 떨어졌는가? 예수님의 그 가상칠언에서의 첫마디의 기도가 공중의 메아리처럼, 허공의 메아리처럼 사라져버렸는가? 아니잖아요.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가상칠언의 기도가 주님에게 돌아왔죠. 용서의 복음으로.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거기서 무슨 역사가 나타나는가? 백부장이, 아, 저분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백부장의 믿음의 고백으로 나타나요. 나중에 사도들에 대한 회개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것이 이 땅의 교회로 나타납니다. 여러분, 기도는요, 그에게 임하든지 아니면 본인에게 임하든지. 어느 분이 이제 직장에서 직장생활 하시는데 참 그래서는 안 되는 사람이 너무너무 이 사람을 힘들게 해요. 그런 갑질하는 사람이 간혹 있잖아요. 그냥 막 사람을 속을 뒤집어 놓고 그냥 뭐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 케이스가 이제 그런 케이스예요. 어떻게 안 볼 수도 없고, 그렇다고 이 사람과의 관계를 끊을 수도 없고, 그래서 너무 속상한데, 이제 그런 속에서 이 사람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로 작정해요. 기도를 선택하고, 아, 내가 이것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구나. 어느 문제든지 기도하기로 작정하면 그때부터 역사가 나타나요. 그러니까 어떤 문제든지 여러분 문제, 기도거리가 있으면 새벽기도 안 쌓으세요. 평소에는 기도하고 기도해야지 해서 기도해야지 생각은 하지만 기도 못해요. 아니, 기도 안 됩니다.
바쁘잖아요. 생활하셔야 되잖아요. 근데 언제 기도를 합니까? 그러니까 기도를 이렇게 가질 수 있는 시간 갖는 것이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새벽 기도가 좋은 거예요. 새벽에는 오면 아무튼 기도하잖아요. 예배하면서 말씀 들으면서 이게 다 기도가 돼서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까. 그래서 이분이 작정을 하고, 아, 내가 기도해야 되겠구나 하고 이제 그 문제를 갖고 막 위해서 기도하는데 몇 개월 기도해도 하나도 변한 게 없어. 똑같아. 그런데 이분이 몇 개월 지난 다음에 깨달은 게 있었어요. 뭐냐면 그 몇 개월 동안 그 기도를 하면서 내가 무너지지 않았어요. 아, 이게 기도가 내 품에 오는 거구나. 만약에 그 상황에서 기도하지 않았더라면 이 사람이 무너졌을 거예요. 무너졌으면 병에 걸렸든지 스트레스를 받아서 뭔가에 그 문제가 생겼을 거예요. 근데 기도하면서 이것을 푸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아뢰면서 그게 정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면서 여러분들을 만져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 속에 그게 막 가득히 누르고 눌러서 분노와 악한 감정으로 내 속에 꽉 누르고 있으면 이게 화병이 돼서 밥을 먹어도 소화도 안 되고 얼굴에 인상 팍 쓰면서, 그러면 집에 그런 사람이 있으면 집 분위기가 좋아요? 그냥 집안 분위기도 막 이상한 모습으로 되고, 그러면 일을 해도 일에 대한 결과도 안 좋고 결국 누가 손해예요? 내가 손해예요. 내가 손해예요. 그분이 깨달은 거예요. 내가 이 기도가 그를 변화시키지는 못했지만 이 기도가 나를 붙들어 주었구나. 이 기도가 나를 꽉 살게 해 주었구나. 여러분, 기도의 1차적인 축복은 누가 받는가? 기도하는 여러분이 받아요. 기도가 내 품에 돌아왔도다. 따라서 한번 하실까요? 기도가 내 품에 돌아왔도다. 다윗의 입장으로서는 기도한 그 기도 응답되지 않아서 다윗에게 돌아왔는데, 저와 여러분들은 응답되지 않는 기도도 돌아오고 여러분들의 기도가 응답이 돼서 돌아오기도 하고, 그런 역사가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